어, 오늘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오일이라겠지?
다 끝났네, 이게. 다 끝났. 쉬는 거야.
어, 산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 다시 틀어도 되는데. 와, 하늘이 맑습니다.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coughs> 겨울이라서 그런지 풀이 하나도 없네, 길가에가. 가을에 잘라버려서.
아니야, 나무. 저기, 달렸어. 저는 겨울에도 파란색으로 일부러 나무를 심었어. 여기가 이방에.
오, 미끄러, 미끄러울라고 그래, 땅이 눈 와서. 새도 안 지저귀네.
여기다 소파를 걸고 간다.
어, 오, 새소리 많이 지저귀어 주세요. 오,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오, 여기 나무가 많다. 많이 컸다. 파란색 도토리 나무인가? 아니, 아니. 참나무? 참나무가 새파랗게 많이 컸네. 어떻게 금방 올라온 것 같다? 응? 새들의 노랫소리. 와, 하늘이 너무 막, 오늘 날씨 너무 최고다, 최고. 네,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오, 산책으로 왔습니다. 오래간만에 시간 내서 산책하러 왔습니다.
대화를 대화를 찾았어. 그런 거야.
새들 소리가 별로 안 나네.
위에 가면 뭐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굴, 굴 있어, 굴. 굴.
음,
조그마한 굴. 근데 입구가 다 거의 막혀가지고.
음, 절 같은 데 있구나.
거기 있어.
와,
이, 그 인제에 있고, 굴 들어가 있고, 고성.
음, 음,
오랜만에 등산하니까 좋네요.
음, 그래서 가볼까?
음,
생각이 공원을 떠나면 안 가?
운동. 운동을 해야 돼서.
어, 움직이는 거 싫어. 너무 움직이는 거 싫어하니까.
에? 다리만 찍을게. <laughs> 와, 여기는 눈이 안 녹았습니다. 고지대. 우와, 어떻게 팠을까?
딱따구리.
팠지?
어, 딱따구리.
와, 이거 오동나무야. 이.
응, 딱따구리.
어, 딱따구리 집 보여드릴까요? 한번. 잘 모르겠다. 그저기 해야 되는데. 오, 뽀드득 뽀드득. <laughs> 근데 미끄럼 조심해야 된대요. 나 신발이 달아졌어. 이따가 미끄러지면 큰일 났네. <laughs> 엉덩이만 찍었네. 어? 요거, 요거 컸는 것 봐, 단풍나무. 완전 그때는 물소리도 났는데 가을에는 <laughs> 비 와가지고 오늘은 뽀드득 뽀드득 눈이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납니다. <laughs> 어, 거짓말 금방 올라왔어. 몇 분 걸렸을거나? 금방 올라와 버리네. 어? 십 분 걸렸어? 십 분도 안 걸렸지? 어? 얼마 걸렸어? 대략.
뭐야?
응? 금방 올라와 버려. 우와, 뽀드득 뽀드득 노래 부르세요. 뽀드득. 이쪽으로 해서 저리 등치를 해서 저 위로 봉우리로 해서 운동을 해. 등산을. 근데 우리는 그냥 평지만 못하니까. 아, 뽀드득 소리 납니까? 뽀드득. <laughs> 아이고, 미끄러질라게. <laughs> 미끄러질라게. 우와, 날씨 너무 맑은 것 봐요. 날씨.
한 십 분 남았어? <laughs> 네, 마지막 다 왔습니다. 네, 행복한 하루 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굴이에요. 네, 다리만 찍을게. <laughs> 와, 여기는 눈이 안 녹았습니다. 고지대. 우와, 어떻게 팠을까?
딱따구리.
팠지?
어, 딱따구리.
와, 이거 오동나무야. 이. 어, 딱따구리 집 보여드릴까요? 한번. 잘 모르겠다. 가지고 해야 되는데. 오, 뽀드득 뽀드득. <laughs> 근데 미끄럼 조심해야 된대요. 나 신발이 달아졌어. 이따가 미끄러지면 큰일 났네. <laughs> 엉덩이만 찍었네. 어? 요거, 요거 컸는 것 봐, 단풍나무. <laughs> 괜찮아? 완전 괜찮아. 그때는 물소리도 났는데 가을에는 비 와가지고 오늘은 뽀드득 뽀드득 눈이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납니다. <laughs> 어, 거짓말 다 금방 올라와. 진짜 몇 분 걸렸을거나? 금방 올라와 버리네. 어? 십 분 걸렸어? 십 분도 안 걸렸지? 어? 얼마 걸렸어? 대략. 응? 금방 올라와 버려. 우와, 뽀드득 뽀드득 노래 부르세요. 뽀드득. 이쪽으로 해서 저리 등치를 해서 저 위로 봉우리로 해서 운동을 해. 등산을. 근데 우리는 그냥 평지만 못하니까. 아, 뽀드득 소리 납니까? 뽀드득. <laughs> 아이고, 미끄러질라게. <laughs> 미끄러질라게. 우와, 날씨 너무 맑은 것 봐요. 날씨.